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리박사 머방입니다. 자, 오늘은 여성분 머리 커트 잘라볼 건데요. 가장 기본의 기본 중에 기본으로 입각한 형태의 방법으로 제가 한번 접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트라는 거는 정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모든 방법 다 알고 있지 않듯이 다양한 스킬이 있지만 그래도 머리를 커트를 하는 디자이너라면 어느 정도 자기의 주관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을 저희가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촬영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 이제 또 자기한테 맞는 스킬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스킬로 같은 모양을 방법은 달라도 모양을 그렇게 떨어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한번 숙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먼저 자, 이렇게 전체 머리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걸 이제 반으로 이렇게 나눠 가지고 위아래로 나눠서 뭐 멀티 섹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다가가시면 처음엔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귀 뒤에 있죠? 귀 뒤에 부분까지 여기까지 핀을 하나 꼽아주세요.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점에서 또 귀에까지 귀 뒷부분 ear back point라고 하죠. 전문용어로. 이쪽까지 또 여기 하나 딱 꼽아주시고요. 그래서 옆선을 앞과 뒤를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 나누는 거를 sectioning이라는 거, sectioning을 잘해줘야 커트할 때 머리가 좀 쉽습니다. 여기를 반을 또 그대로 나눠주세요. 이게 목 반 정도에서 그대로 나눈 거에 반을 쭉 내려주세요. 됐죠? 거의 처음에 이제 학원에 가면 미용사 자격증 딸 때 이런 식으로 해서 먼저 가르쳐 주거든요. 자, 기본의 방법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 3, 4cm 정도를 자를 머리를 내려주세요. 똑같이 양쪽 해서 이렇게 자, 내려주시면 돼요. 핀셋 꼽아 놓으시고요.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기본 자를 준비가 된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물을 조금만 뿌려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손님이 원하시는 기장을 이제 상담을 했을 거 아니에요. 자, 우리 손님은 어깨보다 조금 위로 하고 층을 내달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어깨보다 조금 위에니까 여기가 이제 어깨선, 쇄골뼈, 턱선 이렇게 크게 A, B, C 나누면 됩니다. 이제 우리는 B하고 A 정도 사이, 그러니까 어깨보다 살짝 위에 그 부분을 자르는데 뒤에를 자르면은 옆에를 모르잖아요. 길게 했는데 다 하고 나면 또 잘라야 되고 길면. 그래서 처음에 자르기 전에 빗을 살짝 이렇게 갖다 대보세요. 그 선을 쭉 따라가 보면 대충 어느 정도 이미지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깨이기 때문에 어깨를 쭉 따라오면은 여기잖아요. 그죠? 이 정도 잘랐는데 다 실컷 30분 동안 잘랐는데 좀 길어. 그럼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이 작업을. 그래서 그걸 피하기 위해서 자, 어깨선보다 위로 상담을 했기 때문에 Is it okay that much? The above shoulder? Yeah, not here. This much. Yeah. 손님은 지금 짧게 자르기로 한 제가 조금 더 layer라니까 길게 하자고 해서 지금 이 정도 된 거예요. 자, 길게 이 정도 했기 때문에 자, 쭉 오면은 대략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자, 이 정도 됐죠? 자, 그러면 여기를 살짝 살짝 커트를 살짝 한 칸을 이렇게 해놔 보세요. 자, 이게 최초 가이드가 쭉 연결할 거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서 쭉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보시면 쭉 가면 어깨보다 위에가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정도 선에서도 만족을 하는데 혹시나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약간 긴 느낌도 있어요. 지금 손님이 좀 변화를 주려고 지금 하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최초 가이드를 만든 거에서 1cm를 위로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 양쪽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게 최초 가이드가 이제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성분 커트 방법 알고 가이드 연결해서 하면 되게 재밌게 잘 자를 수 있습니다. 근데 가이드를 무시하고 커트를 감성대로, 즉 기분대로, 기준이 없이 그렇게 자르게 되면 커트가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재미도 없고 손님들한테도 만족을 줄 수가 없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르면 됩니다. Gonna be that much. 야. 자, 그리고 층을 내신다 그랬어요. 층은 이제 적당히 오늘 낼게요. 너무 많이 안 내고 기장 자른 머리를 한 45도보다 조금 더 든 느낌. 그래서 들고 잘라줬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양쪽을 잡고요. 쭉 내려와 보세요. 그러면 양쪽의 밸런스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머리의 끝이 결국엔 사이드로 연결할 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나와 있는 거는 curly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당겨서 보면은 라인들이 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넘어갑니다. 나온 만큼 3cm 더 내려주세요. 여기를 한 4번 정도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4번 정도. 자, 이렇게. 과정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진짜 basic 중에 basic이에요. 잘 보고 여러분 배우시라고. 초보자 입장에서 여성분들 커트할 때 좀 약간 부담스럽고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 고수님들은 뭐 그냥 안 보셔도 돼요, 오늘은. 자, 됐고요. 그 다음 이제 안에 보이시죠? 잘랐던 거. 우리가 지금 잘라야 될 머리를 지금 내려놓은 거고 이렇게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밑에 끝까지 같이 잡아서 이게 이제 한 90도면 한 조금만, 한 60도 정도? 그럼 조금 더 내려서, 자, 그 정도 내려서 밑에 가이드가 확인을 하시고, 밑에 가이드 확인하고, 밑에 가이드 확인하고 잘라줍니다. 잘랐죠? 자, 그리고 또 그대로 또 똑같이 또 들어서 확인하고 잘라주시고요. 또 체크 한번 싹 해주시고요. 오른쪽이 조금 긴 것 같아요. 그러면 자, 됐습니다. 이제 머리가 점점 이제 위에서 내려오면서 채워지기 시작하죠. 자, 일단 숱가위는 맨 마지막에 하는 걸로 하고요. 자, 또 한 번 가요. 지금 뭐 과정에 이 parting도 어떻게 타고, 그 다음에 빗질도 어떻게 하고, 뭐 여러 가지 내용을 깊이 들어가면 다 지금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먼저 이 머리를 하나를 좀 커트를 해낼 수 있게 그런 취지에서 지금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또 들고, 아까보다는 점점 더 들으셔야 돼요. 한 각도에서 같이 다 해버리면 거기에 턱이 집니다. 그래서 레이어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아까 잘랐던 것보다는 살짝씩 더 들어야 돼요. 이를테면은 45도 들었으면 그 다음에 60도, 그 다음 80도 이런 식으로 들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옆에 선 또 끌어와서 살짝 한번 봐주시고, 또 오른쪽이 조금 더 깁니다. 자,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자, 마지막 섹션. 자, 여러분 지금 보통은 살롱에 가시면 이제 디자이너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세로로 많이 자르거든요. 저도 세로로 이제 많이 자르는 편이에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전체 다 가로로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가로로 해야 좌우를 맞추기가 좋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세로로 하면, 제가 뭐야, 얼굴을 이렇게 한번 잡아주실래요? 세로로 하면 이 포즈가 달라져요. 이런 식으로 옆에서 보고 잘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팔의 각도나 이런 게 안 보입니다. 이게 옆으로 가버리면 이렇게 오면은 보이는데, 그래서 오늘은 더 쉽게, 요건 나중에 이제 잘 실력이 어느 정도 됐을 때 세로로 들어가고, 오늘은 정면에서 가로로 다 드는 걸로 각도로 맞춰 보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섹션 내려왔죠. 자, 요거는 한 90도 정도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자르고요.
자, 끝에 이제 질감은 숫가위로 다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딱 라인만 맞춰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세로로 잡아서 살짝 잘 잘렸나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하는 겁니다. 잘 자른지 안 잘라진지 자기 걸 보기 위해서는 크로스 체크를 하고, 가로로 자르면은 세로로 체크하시고요. 세로로 잘랐으면 가로로 체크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정확히 어떻게 잘랐는지를 딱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딱딱딱 떨어지죠? 각도에 의해서 지금 이제 자르다 보니까 자, 이렇게 옵니다. 자, 지금 커트만 해놓은 상태고요. 질감 처리는 아직 안 했습니다. 자, 옆으로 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어렵나요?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바로 지금 댓글 달아주세요. 자, 옆에 왔죠? 뒤에는 이제 끝났어요. 뒤에는 숨만 치면 됩니다. 자, 뒤에는 옆에는 하나, 둘, 세 개로 가볼게요. 세 개로. 왜냐면 양이 뒷보다 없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내려주시고요. 내려주면 어디 가이드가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자, 그렇습니다. 오른쪽에서 자르고 왔죠? 이 머리를 그대로 잡고 연결해서 잘라줍니다. 됐죠? 그리고 조금 이동. 이런 식으로. 왜냐면 수평으로 갈 거잖아요. 근데 여기 길어지게 갈 거면은 뒤로 당기면 되는데 지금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약간 라운드식의 머리를 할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자, 라인 연결했죠. 자, 이 정도에서 layer 주시고요. 자, 두 번째 섹션 내립니다. When are you going to the color?
Pardon?
Color next month?
When, what?
Hair color. When are you going to do hair color?
Maybe next month or two.
Okay. <laughs> They grow stems. <laughs> 세 개 정도인데 여기가 이제 가르마가 조금 더 가운데서 이쪽이 더 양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4개로 들어갈게요. 저쪽은 3개로 하시고 가르마에 따라서.
자, 뒤에서 온 가이드 연결해서 잘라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이동했죠. 아까 저쪽에 또 살짝. 자, 그리고 이 머리 어떻게 했죠? 살짝 들어서 layer를 들어갈 준비, 베이스 준비 단계를, 이걸 안 하고 바로 그 다음에 layer를 내버리면은 거기가 약간 이제 좀 연결이 덜 된 느낌처럼 턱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좌우 밸런스 한번 체크하시고요. 0.3cm 긴 것 같아요, 여기가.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앞머리 잘라볼게요. 앞머리 이렇게 점여주듯이 자연스럽게 점여주듯이 앞머리 side bang, 커튼 bang이라고 하죠 요즘에. 주고요. 자른 머리를 조금 들어서 층을 좀 내주셔야 됩니다. 들어서 층 내주시고, 그러면 이제 앞에 face가 갸름해 보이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세련된 그런 여성미가 넘치는 그런 스타일로 만들 수가 이제 있습니다. 오케이. This much alright? The more high? Yeah, okay. 좀 더. 이제 제가 숱가위로 숱, 오늘 텍스처 숱가위 하는 것도 아주 기본에 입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라인 잘 잘라졌죠? Layer. 자, 사이드부터.
이제 숱가위는요, 여러분 아까 그 정도만큼 세밀하게 섹션 안 하셔도 되고요. 옆에는 한 2개 정도 하시고 뒤에는 한 3개 정도 섹션 하시면 됩니다. 자, 끝에 위주로 한 끝에 한 4cm 정도에서 이런 식으로 끝을 뭉떡거리지 않게 자연스럽게, 너무 딱딱 지금 blunt 된 느낌이 있잖아요. 자, 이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좀 가볍게 끝을 이렇게 붓끝처럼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 뒤에 하시고 뒷부분, 자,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테이퍼링이라고 이제 합니다. 저희가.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숱가위까지 머리 질감 처리까지 다 이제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라이까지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거에 <laughs> 마지막 이제 위에 이렇게 왜 지금 이제 해놨냐면 볼륨 때문에 지금 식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볼륨을 쭉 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아주 Do you like it?
Yeah.
Yeah. 자, 한번 와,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무리를 드라이를 지금 제가 핀 없이 했잖아요. 핀셋을 꽂고 아무리를 드라이 바를 세운다 그러거든요. 일명 저희끼리는 드라이 바를 세워서 이 커트의 잘못된 모양을 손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아무리 제가 해도 그 커트선이 잘못되어 있으면 드라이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들 집에 가서 한번 딱 워시하면은 바로 끝나요. 바로 손님은 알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처음에 커트할 때는 드라이 스타일링을 일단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자, 1번 베이스 커트를 각도에 의해서 정확하게 잘라준다. 자, 그리고 2번 뭐였죠? 질감 처리를 골고루 꼼꼼하게 해준다. 자, 화려한 스킬이 지금 필요한 게 아니에요. 정확한 방법이 필요한 겁니다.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그에 맞춰서 그냥 드라이로 모양을 한번 내주는 거예요. 자, 설령 드라이가 안 됐다고 하더라도 그 모양이 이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게 이제 커트가 잘 됐다, 안 됐다, 이제 그걸로 평가받는 겁니다. 왜냐면 손님은 집에 가시면 머리 감으면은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그걸 감추는 목적이 아니라 어떤 그 이미 오래된 상태에서 양념을 살짝 가미시켜준다. 그런 표현을 쓰면 어울릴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형성이 됐고, 마지막에 이제 오일 한번 가볍게 발라주면 됩니다. 자, 얼마나 가볍겠어요, 머리가. 이제 이만큼 길어가지고 아까 보셨죠? 시작하기 전에. 괜찮은데 이렇게 지금 오일 해가지고 <laughs> 자, 살짝 잘 잘라주고 끝에 머리 드라이 살짝 해주면 시간도 빠르고 고객이 원하는 것도 바로바로 지금 캐치가 돼서 좋은 결과로도 이렇게 이어지고 하는 사람도 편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항상 추구하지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처음에 계획을 대충 세우고 자꾸 한 대 또 하고 한 대 또 하고 이렇게 돼서 시간 낭비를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게 제일 무의미하다고 봐요, 커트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처음에 딱 할 때 정확하게 한번 손댄 곳을 정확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 파트로 됐다 라고 생각을 할 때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어 해가지고 오늘 마무리 됐습니다. 자, 한번 보시고 뒤에도 한번 보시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쭉 보시면 레이어링과 텍스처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잘 배우셨나요? 자, 오늘 하루도 이 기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알 때까지 반복 시청하셔도 됩니다. 뭐 구독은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지만 여러분들 아직도 제가 부족하다 생각 들리면 아직 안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자, 눌러주시면 또 너무 제가 감사 말씀을 또 드리고요. 자, 오늘 여성 레이어, 중단발 레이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영상에 또 좋은 그런 컨텐츠와 교육이 될 만한 것들을 제가 눈을 크게 뜨고 한번 찾아보고 자, 한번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자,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머박이었습니다.